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시청자분 지금, 네, 지금 전화 저하고 연결되셨는데요.
네, 수고하십니다.
티비 볼륨은 줄여주세요.
네네. 네.
네, 네, 자, 어떤 종목 매수하실, 매수하셨나요?
아, 제가 현대로템을 산 지가 오래됐는데, 네, 이번에 조금 팔고,
네. 어, 매수 가격하고 비중이 어떻게 되세요?
지금 이렇게 이만 오천육백사십팔 원에 해놓으면,
네. 매수하셨어요? 비중은요?
그게 지금 오십 퍼센트 남았어요.
어, 오십 퍼센트 남았어요?
네.
그럼 파시면 될 것 같은데요? 못 파시고 있는 이유가 뭐예요?
아, 지금, 왜냐,
아, 안 팔고 계신 이유가 혹시나 더 올라갈까봐?
아니, 삼만 이천 원대 팔고 삼만 원에 팔고 이거 남았거든요.
어, 지금 이것도 파세요. 파시면 돼요.
그냥 파.
네.
아니, 더 올라올 가능이 없으면 팔아야 되고.
음, 저는 이제 지금 일단 절반을 파셨는데, 그쵸?
네네.
솔직히 약간 이런 마음이 있죠. 아, 삼만 이천 원대에 파신 거잖아요, 한번. 그러면 그때 다 팔 걸 약간 후회되지 않으세요?
네네.
그쵸? 약간 후회되잖아요.
네, 사천 원, 오천 원.
네. 음, 그쵸. 그런데 지금 여기서 안 팔았는데 주가가 떨어지면, 아, 그때 황민혁 멘토가 팔라고 했을 때 팔 걸 약간 후회될걸요?
네.
걔 지금 현대로템도 회사가, 회사는 이제 주가가 어느 정도 가격에서 계속 막혀 있어요. 이렇게. 지금 보이시죠? 딱 그 가격에서 주가가 떨어지기, 떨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시청자분도 아마 그걸 보고서 삼만 이천 원에 파신 것 같아요. 음, 그죠? 그런데 지금 역시 그렇게 가고 있다면 지금 이러다가 얼마까지? 이만 육천 원 또는 이만 오천 원까지 내려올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나는 계속 이 종목에 지금 끌려다녀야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아쉬운 마음도 있긴 하지만 그때 좀 더 비싼 가격에 못 팔았다는 그런 아쉬움도 있지만 지금 판다고 해서 내가 손해를 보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렇다면 저는 지금 파는 게 맞다고 봐요. 어, 그래서 현대로템은 지금, 어, 수익 중이시니까 정리하시고 더 떨어지면 차라리 그때 다시 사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